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써니전자입니다. 써니전자 수급 보시겠습니다. 네, 써니전자 수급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일단 누적 수급 갖고 있고요. 어느 한쪽에 이제 그 거래 대금이 안 들어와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뭐 괜찮다. 근데 거래 대금이, 거래 금액이 안 터진다라는 건 쉽게 얘기해서 시장에 관심이 없다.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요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이제 올라가야 되겠죠. 근데 이십일선이 강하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그냥 밀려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봉상으로는. 그다음 이제 분봉상으로 텍스트 하나 쓸게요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선을 그으면 저 위에서 긋기보다 그냥 요렇게 그으시면 돼요. 요렇게. 요 구간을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, 요 정도 관점. 그다음에 얘를 이제 복사해서 이렇게 그리면 요 하단 구간을 이탈하냐 마느냐, 그러니까 오, overshooting 나오냐 undershooting 나오냐, 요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앞에 이제 저항이 하나 있어요. 요 구간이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요 구간, 여기 이제 중심 자리까지 잡을게요. 그럼 얘는 삼천사백팔십 원, 그 다음에 삼천칠백삼십 원, 그 다음에 삼천구백삼십 원. 여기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전고점도 저항이겠죠. 그러니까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 넘어가면 요 추세대 하단까지 일단 갔다가 슈팅이 나오면 삼천사백팔십 원까지 갔다 눌렸을 때 여기를 지지해주면 이런 N장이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런 쪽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자그마한 N장에서, 뭐 자그마한 N장을 요 갭으로 뛰었기 때문에 요렇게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빠지는 N장이거든요. 근데 이 N장에서 잡기보다는 그냥 큰 N장에서 이렇게 잡고 하단까지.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요런 N장이니까 이천육백 원 정도 언저리까지 내려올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그 정도 관점, 이천육백 원이면 이, 이쪽 라인까지 오는 거잖아요. 여기까지 오게 된다면 얘는 버려야 됩니다. 올라가더라도 힘이 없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